<laughs> 기억 조작됐어. 못 뛰어나가자. 어? 원딜 초가스?
뭐라고? <laughs> 아니, 잘못 들었나?
원딜 초가스.
<laughs> 무슨 소리야.
원딜 초가스? 이거 꼴픽이라 상황 보고 픽하면 돼.
꼴픽한다는 줄 알았네. 야스오라서 백스를 한 건가?
어? 야요다. 야요 오면 어떻게 살아 원딜이?
아니요. 이즈리얼밖에 답이 없는데.
초가스.
근데 에이피가 너무 많음. 아니, 난 진지하게 고민해준 거야.
아, 그것도 맞네. 그래, 이제 하자.
그거 맞아야지. 퐁실퐁실 존나 껴야지.
아, 도자기 수호자 이즈리얼 쓰고 싶은데 없네, 이 계정에.
선생님. 아, <laughs> 저번에도 없다 했잖아.
어, 사야 되는데 까먹어 자꾸.
박나나 좀 사랑해줘.
갑자기?
아니, 계정을 네가.
아, 박나나 계정.
아니, 박나나를 사랑해주세요가 아니라 <laughs> 좀 연예인병이신 듯?
내 홍보해주는 줄 알았지. 이제 할 거야. 마스크 맨날 쓰는데 좀 예쁜 거 써야지.
케이에프 구십사긴 해?
아니?
아씨, 아, 씨, 아, 씨.
몰라. 아이고, 조졌다. 아니, 다이애나야 와야지 뭐 하는 거임.
언제 와? 씨발, 이거 보고라면
야, 너 그거 맞으면 안 됐는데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우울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더 우울해졌어.
때문에 더 우울해.
그니까. 너 포켓몬빵 먹어봄?
아, 이래 언제 <laughs> 토끼 먹방?
<laughs>
뭘, 뭘 먹어봤냐고?
포켓몬빵.
어, 야, 나 어제 포켓몬빵 먹었어.
진짜? 어떻게 먹음?
어. 아니, 어제 이제 방송 끝나고 너무 배고파가지고, 야, 대포 좀 먹어봐.
응. 지금 못 먹는데. 아, 개 우울하다.
근데 다이, 다이애나 온다고 해가지고, 언제 와, 씨발. 빨리 좀요.
아, 얘 저거 수학이구나. 아니, 왜 이렇게 안 맞아?
적을
장난 좀 맞아.
오, 잡았다.
와, 됐다. 이 정도면 부끄럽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탑도 떴다.
정복자라 이겼다.
리얼. 선재였으면 졌다.
그럼
적을 처치
용 갔나?
용 갔을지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<laughs> 살려주세요.
최선이다.
감사합니다.
소망 있나?
어, 쟤 힐 빠졌다.
아, 씨. 더블유 던졌는데 씹혔다. 어.
내 용 먹었는데 쟤네?
진짜 온다, 씨발. 어, 나 더 안 밟았네? 어떻게 안 밟았네?
아니, 다이애나를 제물로 바쳐서 도망가자.
아, 씨발, 내가, 내가.
괜찮아 괜찮아, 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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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다이애나를 제물로 바쳐.
안녕히 계세요.
킬딸 이러고 있네. 아니 뭐 어떡해, 내 Q가 잘 맞는걸.
아니, 뭔 정글러가 킬딸 이러고 있냐?
그니까 원딜러가 안 봐준대.
아니, 뭐 저래, 애가. 아니, 이즈크면 좋은 거 아니야? 다이애나.
<laughs> 다이애나 개웃기네. 원딜러가 안 봐준대. <laughs> 근데 bottom 잘 봐줘서 좋긴 하다.
어.
모르겠는데 저거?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다이애나 화가 왔냐? <laughs>
<laughs> 싸운다.
아니, 다이애나, 야, 인정할 건 인정하는 애였네.
오, 다이애나 사과도 하는데?
아니, 알고 보니 괜찮은 애였네.
그래, 저 친구는 게임에 열정이 있었을 뿐이야.
신놈인가 본데, 우리 어디까지.
잡았다! 하!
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잠깐만! <laughs> 다행이다.
나 위에 좀 갔다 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음, 내가 솔킬 따놓을게. 아, 이제는 괜찮네.
음,
아, 까비. 아, 아, 살려줘!
먹을 수 있나, 이거?
아, 아니네.
<laughs> 봐줘야겠다.
기다려, 기다려봐. 솔킬 다운.
언제 다운? 자이라 다 오는 것 같은데?
기다려봐.
<laughs> 우리 가는 중이긴 함.
거의 다 됐어. 어?
비전! 이거지?
여기다. 아, 앞에 안 보임.
이렇게 안...
아, 내 건데! 아니, 이 자식이!
진짜 안 봐주네. <laughs>
아까의 킬달 복수냐? 아이, 그 와중에 모포 못 먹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약간 깊긴 했는데.
아군이
뭐해, 백스? 아야.
학살 중.
그러면은 좀
적을
저걸, 저걸 어째?
우리 없이 싸워야 되는데. 줄 수 있는 게 없는데. 필요가 없나 본데? 나도 넘어가야겠다, 그냥.
어, 알아서 하는데?
나 필요 없나 본데, 진짜로.
어, 잘, 다, 알아서 하는데?
뭐지? 어시 먹었다, 개꿀.
좋겠다.
서렌 쳐라.
오.
아, 이게 안 맞네, 까비.
살짝 짧았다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이고, 내 힐이 이상한 데 들어갔네? 여기 어디야, 여기 어디야, 여기 어디야, 여기 어디요? 아우, 이게 안 맞냐? 얍.
야, 야수 왔다?
아이고, 이게 안 맞냐? 난 갈래. 핑와 지우면 안 돼?
그거 쳐봐. 오지 않을까?
얍. 어그로 끌어봄.
데려와봐.
응애.
근데 피가 너무 없는데.
안 오는데? 오! 살려줘!
당했습니다.
응?
아이, 끌어보라며!
아니, 너무 끄...
아니. 음.
아, 뭔가 혼란스럽네. 근데 방금 거는 약간 예측, 예측 못한 저거긴 함.
그니까. 갑자기 부여왕 가고 싶어졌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, 요네다.
좆됐다. 나도 살고 싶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
요네가 일로 오지 않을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헤어짐. 내 거.
잡았지롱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너가 먹었네?
그치. 아니, 우리 근데 너무 미드만 해서 그런가 봐.
바론 먹을까? 그니까. 계속 <laughs> 미드만 밀어가지고 그냥 미드에서 애들 신나게 잡고 끝임.
이 나오긴 하는데.
이쪽에 하나 돌았던 것 같은데?
너 거기 야수에
알아.
오?
어?
뺐냐, 씨발.
왜 뺏겼지?
잘 싸움 이겼어.
일단 장막 없긴 한데.
처치했습니다.
우와, 어디까지.
그냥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네.
힐 써줬는데 죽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씨발, 이거 뭐야? 얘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로 뺏겨서 못 끝내는데 또?
이거 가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
아, 나 bottom 갈래.
아, 그래. bottom이나 밀자. 아, 이거 의미 없다.
뭐, 진짜 <laughs> 게임을 계속 못 끝내고 있네, 씨. 언제 끝나, 레알.
아, 씨발, 나 죽었음! 으악! <laughs>
저런.
아,
우와, 근데 죽겠는데?
적에게
님들 큰람. <laughs> 이러다 짐. 님들 이러다 짐.
Oh no.
그거 누가 봐도 아닌데? 아, 씨발, 둘이서, 둘이서 가지가지 하네.
이러다 짐.
어? 아니, 왜 태그매치에서 죽어줌? 하지마, 하지마!
오, 다리우스님!
제발 하지마.
이러다 짐!
아, 다행이다, 풀 있어서.
아, 이거 부여왕이 나갈 걸 그랬나? 그래, 우리에겐 아직 미드 일 차 포탑도 있다.
우리 다리가 자기만 지키, 지켜보라는.
뭔 다리우스를 지켜, 지가 알아서 살아야지.
Oh no.
죽었는데? 이러면 bottom도 못 미는데? 아우, <laughs> 빡쳐.
이상한 거 하자고 하네?
이게 언제 끝나?
삼대오인데? 안 하고 싶은데?
나도 하기 싫은데 이거. 무조건 온다고? 근데 우리 미드가 밀릴 것 같은데? 오, 다 들켰다!
걸렸는데?
<laughs> 잡긴 하겠다 그래도.
적을 처치.
미드 일 차랑 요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미드 일 차와 요네 맞냐? 미드 이 차도 밀리겠는데? 미드 누가 미, 막아 그러면? 벡스랑 다리우스가 막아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막아?
쟤네도 올 것 같은데?
우린 이거 밀으라고? 이게 맞나?
아, 뭔가 이상하냐?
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 아까부터 걔 거지 같은 오더만 하는 게 진짜였어.
근데 쟤네도 그 와리가리 치다가 좀 늦었다. 쟤네도, 쟤네도 결단해주는 사람이 없나 본데.
이게 부실골?
야, 뒤에 자이라.
어, 알아.
안다네. 아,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지겠는데, 진짜로?
이렇게 셀 줄 몰랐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진짜 지겠는데? 아니, 자이라 왜 이렇게 세냐?
이러다 지겠는걸?
지겠다, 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러다 짐! <laughs> 이러다 짐! 근데 저쪽에 야쏘 요네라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또 들어간다.
Oh no.
아, 또 죽었나?
아...
아, 근데 캐틀이 본체가 아니긴 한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하필 장막이.
장막 졸라 넓어.
적이 학살입니다.
야, 너 죽지 마라.
죽지만 않으면은. 와, 이거 표식들 때문에 이거 힐 했어야 됐는데.
아,
어, 진짜 망했는데? 진짜 졌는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진짜 졌는데?
파괴되었습니다.
이걸 왜 져?
어. 그니까. 아, 근데 바론 뺏긴 거 좀 크긴 했어.
아, 바론 먹었으면 끝나는 건데 거기는. 이게 뭐야?
아까도 게임을 못 끝내가지고. 계속 잘 커가지고 그걸로 잡고 노느라 게임, 정작 게임을 안 끝내가지고.
아, 기분 나쁜데.
레알.
아, 자이라가 딜량 일 등이네.
그래? 네.
아니, 뭔 우리 팀 leveling 다 딸리고.
음, 그러게. 결국에는 상대가 다 십팔 레벨 됐네. 이게 계속 시간 주니까, 억제기만 밀고 시간 주니까 상대 경험치 먹고 크지.
그니까.
음.
아니, 너무 뇌가 딸렸다.
예, 즐거웠고요.
아, 네, 갑자기 잠이, 잠이 쏟아지는군요.
예, 즐거웠고요. 예, 아, 오늘 그냥 사 연패를 그냥 갖다가 박아버렸네요. <laughs> 아, 그니까, 아씨, 좀, 뭐지?
아니, 근데 막판 억울하다, 진심.
중간쯤부터, 아, 바로 먹혔을 때부터 뭔가 싸했어. 에이.
아, 그걸 못 먹냐. 알겠습니다.
오케이.
네, 수고.
수고연. 즐거웠다. <laughs> 어이없어.